안녕하세요. 김미란인 힐링 타임 힐링티비 김미란입니다. 제가 요새 어, 코로나로 인해 좀 어, 쉬기도 하고 그래서 요새 이렇게 어, 시골 텃밭에서 이렇게 채소를 키우고 있습니다. 음. 자, 이, 여기, 이거는요, 뭘까요? 이거는 도라지예요. 자, 코로나도 물리칠 도라지의 효능. 자, 이 도라지 감기도 물리치고 면역력을 키울 수 있는 도라지입니다. 그래서 이 도라지가 계속 오래 시-, 심었는데 계속 풀이 나서 계속 뽑아주고 있습니다. 한 지금 다섯 번째 뽑아준 것 같아요. 그리고, 어, 하지가 지났는데 제가 늦게 또 감자 먹으려고 감자 좀 심어봤습니다. 그리고 까지가 있고요. 까지 두 그루 심었고요. 제가 여기 보면은 자, 토마토, 토마토 한번 심었습니다. 그래서 토마토가 좀 이제 주렁, 주렁주렁 열렸어요. 아직 빨갛진 않아요. 그리고 오이, 오이 세 그루 심었더니 열어요. 열어서 이렇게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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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저녁은 또 오이 딴 거하고 상추하고 같이 먹으려고 파도 심었고요. 파 옆에는, 음, 사과나무가 몇 그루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열무를 심었어요. 이 열무를 심었는데 이 열무는 아, 조금 딱 비빔밥에 딱 좋은 사이즈라 제가 열무 잘라서 점심때 이걸로 비벼 먹었습니다. 그리고 들깻잎, 들깻잎도 심었고요. 들깻잎 옆에는 호박을 심었는데 이 호박잎을 제가 좋아해서 된장 뽀글뽀글뽀글 좀 진하게 지져가지고 이렇게 호박잎 싸 먹으려고 호박잎 또 좀 많이 좀 심었습니다. 그리고 또 수-, 여기 이거 뭘까요? 아, 이거는요, 맞아요. 수박이에요. 수박. 자, 수박 제가 초보 농사꾼이라 음, 아저씨들이 지나가시면서 동네 아저씨들이 여기 밑에다 뭘 깔아 놔야 된다고, 지푸라기 같은 거, 그래야 호박이 썩지 않고 잘 큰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네요. 그리고 여기 첫, 이거 뭘까요? 이게 무슨 꽃? 자, 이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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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사의 나팔꽃이래요. 천사의 나팔꽃을 심어봤고요. 이건 까지도 있고, 그 다음에 제가 고추도 심어서 고추 다 음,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봤고요.
이거는 뭘까요? 이거는 바로바로 땅콩. 땅콩입니다. 땅콩. 우리 신랑이 먹고 싶다고 해서 땅콩 좀 심어봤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는, 이거는 바로바로 뭘까요? 콩. 검정콩이래요. 이 검정콩을 한번 심어봤는데요. 자, 밥에다도 넣어 먹고 이렇게 검정콩이 너무 좋다고 하니까 제가 검정콩을 한 줄 심었고, 이제 또 고구마 순을 심어서 이제 고구마 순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아, 고구마 김치를 한번 담아 먹고 싶어서요. 그 들깨잎, 들깨 심고 또 주변 쭉 둘러서 어, 뭘 심었냐면 옥수수를 심었습니다. 옥수수를 주변 쭉 해서 옥수수 심어서 옥수수가 이제 크면은 맛있게 한번 쪄먹고 싶어서 옥수수를 심었습니다. 자, 자, 싱그러운 고추, 고추잎이 잘 자라라. <laughs> 근데 계속 제가 풀하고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 풀이, 어, 농약하기 싫어서 계속 풀, 풀을 매고 있는데요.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동네 아저씨들 오늘 다는 날이래요. 그래서 다는 날이라고 모여서 식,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 술도 한잔 하시고 그래가지고 소리가 크네요. 자, 이 옆에 옥수수 잘 자라죠? 쭈쭈쭈쭈. <laughs> 자, 지금까지 힐링티비 김미란이었습니다. 다음에 봬요.